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하겠습니다. 사공오공 특별위원회의 백서 출판기념회가 지난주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여야는 안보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개원 이후 처음으로 합동회의를 열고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홍대 축제거리 광장이 개장돼 새로운 랜드마크로 육성됩니다. 대전시 소방본부가 소방 관련 유물에 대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광주시의 무인 공영자전거 대여 서비스 타랑께가 본격 운영됩니다. 네, 한 주간의 국회 소식입니다. 지난해 더불어민주당의 사오십 대 당원들을 대표할 사공오공 특별위원회가 출범했죠. 이 사공오공 특별위원회 백서 출판 기념회가 지난주 국회에서 열렸는데요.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많은 위원회의 의견을 공유하는 현장에 지방자치티비가 다녀왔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공오공 특별위원회 백서 출판기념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회는 사공오공 특별위원회 위원장 임종성 의원의 주최로 열렸으며 이인영 의원, 노웅래 의원 등 다수의 국회의원이 참석했습니다. 임종성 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민주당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바란다며 대한민국의 허리 역할을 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 위원들의 땀과 열정이 담긴 백서가 출간돼 매우 기쁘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와 노인위원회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추 세대입니다. 아이엠에프를 이겨냈던 그 어려운 경제, 금융위기를 이겨냈던 세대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욱더 힘을 써주신다면은 아마도 세계 속의 대한민국은 더욱
토크 콘서트는 더불어민주당 한준호 의원, 양향자 의원 등과 함께 방송인 김미화의 진행하에 진행됐으며 허리세대, K방역, 사십 대 기수론 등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토크 콘서트 이후 이어진 질의응답을 통해 위원들은 사공오공 세대의 역할과 방향에 대해 의견을 나누며 앞으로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특별위원회지만 전국 상설위원회가 아니라 이제 전국위원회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전국위원회는 뭐 열한 개밖에
네, 원구성 협상에서 난항을 겪으면서 개원부터 협치가 쉽지 않아 보였던 국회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외교, 안보 문제가 불거졌기 때문인데요. 여야는 개원 이후 처음으로 합동회의를 열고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이 국회의원회관에서 외교 안보 분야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이십일 대 국회 개원 이후 처음으로 합동회의를 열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송영길 외교통일위원장과 이낙연 의원 등이 참석했고, 통합당에서는 당 외교안보특위 박진 위원장을 비롯해 한기호, 조태용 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송 위원장은 모두 발언을 통해 여야가 의욕을 갖고 국정에 머리를 맞대고 임해야 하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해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최근 특별히 남북관계나 외교관계 현안이 많은 만큼 국회가 빨리 정상화돼서 여야 의원들이 함께 남북 긴장관계를 해결하는 게 임무라고 말했습니다.
와 유가족 그리고 유엔 참전용사 모두에게.
이에 박진 위원장은 모두 발언에서 여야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도 많다며 북한 비핵화 없이는 한반도 평화가 있을 수 없고 협박보다는 대화를 통해 남북 문제를 풀어가는 게 바람직하다고 전했습니다. 박 위원장은 이어 북한이 스스로 군사행동을 재고하고 휴전선의 대남 확성기를 철거하기 시작한 건 그나마 다행이라며 여야 간 외교 안보 문제는 그야말로 초당적으로 국익을 최우선으로 다뤄야 하는 것이기에 오늘 이 자리가 상당히 큰 의미를 갖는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여야는 북한의 대남 도발에 맞서 정쟁보다는 협치를 통한 초당적 대처로 이번 위기를 넘겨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향후 합동회의가 또다시 열릴지에 대해서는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통합당이 국회 보이콧을 선언하며 당의 자체 외교안보특위를 설치해 독자 행보를 이어가고 있어 국회 정상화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강북구 번동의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여러 유형의 가족과 그 구성원들을 위해 다양한 공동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와 자격증 취득, 이중 언어 환경 조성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강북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질병에 감염된 아동과 민간 자격증 취득교육, 다문화가족 놀이활동에 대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센터는 전염성 질병으로 인해 보육시설이나 유치원, 학교에 출석하기 어려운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을 위해 해당 가정을 찾아가는 방문 돌봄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신청은 아이돌봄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되고 증빙서류를 제출할 경우 시간당 비용 만 천팔백육십 원의 오십 퍼센트를 정부에서 보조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센터는 칠월 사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취업 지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여행상품 상담사 민간 자격증 과정을 운영합니다. 이십 세 이상 서울시민 누구나 수강료 없이 강의를 들을 수 있고 센터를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하면 됩니다. 이외에도 센터는 칠월 이십삼일까지 다문화 가족을 위한 무료 이중언어 환경 조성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손유희나 인형 만들기와 같은 다양한 놀이 활동이 접목될 예정으로 이천십사 년 이후 출생 자녀를 둔 다문화 가족과 예비 부모 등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술의 거리로 유명한 홍대 앞에 축제거리 광장이 만들어졌습니다. 공연 문화 생태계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광장이 홍대의 관광산업을 키울 또 하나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홍대 축제거리 광장은 관광 인프라 확충을 통한 관광산업 육성 정책의 일환으로 공연, 전시, 축제, 플리마켓 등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의 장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축제거리 광장은 축제와 버스킹, 인디문화 등 다양한 개성이 공존하는 홍대 일대 문화를 획기적인 그래픽 디자인을 활용해 표현했습니다. 기존 이 거리는 차도와 보도가 제대로 구분되지 않아 보행자 안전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지만 구는 주변 가로등, 신호등과 같은 시설물 정비와 함께 보도와 차도를 구분하는 페인팅으로 혼잡도를 크게 개선했습니다. 이날 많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축하 공연과 함께 개장식을 진행한 마포구는 향후 구체적인 광장 운영 규정을 마련하고 현재 걷고 싶은 거리 일대에 치우친 공연 문화 생태계를 상상마당 인근으로까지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자영업자와 비정규직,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등 고용 사각지대에 놓인 노동자들이 고용 불안 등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최소한의 사회 안전망이 필요하다는 것을 실감하게 했는데요. 성남시는 일하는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성남시를 위해 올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성남시는 십일월 중 일하는 사람을 위한 조례를 마련할 방침입니다. 조례에는 인격 존중과 민주주의 등 일하는 사람의 권리, 노동 권익 보호와 증진을 위한 계획 등을 담아낼 계획인데요. 이를 위해 지난 일 년간 여섯 차례에 걸쳐 노동 전문가와 토론하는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성남시에선 단 한 명의 시민도 소외받는 사람이 없도록 일하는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성남시, 일하는 시민이 존엄한 성남시, 일할 권리가 제대로 보장되는 성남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한편 성남시는 대리운전기사, 택배기사 등을 위해 모란역 모란드림시티 건물에 이동 노동자 쉼터를 마련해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삼십억 원을 투입해 일자리 참여자 백삼십이 명에게 교육훈련을 시행하고 십팔억 규모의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더해 정기소득이 없는 시민 구백여 명을 대상으로 방역 근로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 소방본부가 소방 관련 유물에 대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소방 역사를 재조명하기 위한 것인데요. 가치가 높은 유물이 발견되면 문화유산으로 지정하는 사업도 추진됩니다.
대전시 소방본부가 팔월 칠일까지 여기 소방유물 있어요 이벤트를 통해 소방유물에 대한 제보를 받습니다. 이번 행사는 소방안전 분야 근현대 문화유산을 수집 정리하고 우리나라의 소방 역사를 재조명하기 위해 추진되며 제보 대상 유물은 소방과 관련된 서류, 사진, 책자, 제복, 소화기구 등 모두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은 근대개항 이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사용했던 소방 관련 유물의 소유자나 관계자가 소방청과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이 개설한 유물제보 사이트에 사진과 간단한 설명을 등록하면 됩니다.
한편 제보된 유물은 역사성 등을 평가해 총 백팔십 명에게 소정의 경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원하는 곳에서 자전거를 빌려 타고 목적지에서 반납할 수 있는 무인 공영 자전거 대여 서비스가 광주시에서 본격 운영됩니다.
광주시가 자전거 이용을 활성화하기 위해 광주 무인 공영자전거 타랑께를 칠월부터 상무지구에서 본격 운영합니다. 타랑께는 대여 반납 장소 제한을 없애고 원하는 곳에서 대여 후 목적지까지 이동해 반납이 가능한 광주 무인 공영자전거로 총 이백 대가 상무지구 일대에 배치될 계획입니다. 대여 및 반납은 상무지구 곳곳에 타랑께 주차장 표시가 있는 장소에서 가능하며 만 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타랑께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이용권 구매 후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연중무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상무지구 내 타랑께 시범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돼 광주 전역으로 확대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강릉시가 올해 상반기에만 무려 마흔아홉 건의 공모 사업에 선정돼 천칠백삼십억 원대의 사업비를 확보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강릉시가 올 들어 지금까지 선정된 공모사업은 마흔아홉 건에 천칠백삼십억 오천백만 원으로 지난해 일 년간 칠십삼 건 천사백칠십팔억 원, 이천십팔 년 칠십 건 삼백오십이억 사천만 원에 이어 매년 큰 폭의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손꼽히는 관광 거점 도시 공모사업은 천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국책사업입니다. 강릉시는 공모사업을 통해 국내외 관광객이 만족하는 관광도시, 모바일을 활용해 편리하게 관광할 수 있는 스마트 관광도시를 만들고 지역경제를 살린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옥천동, 중앙동, 주문진읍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정동신곡 어촌 뉴딜 삼백 사업 등의 공모사업이 올해부터 본격 추진돼 도시 면모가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평창국제평화영화제는 남북 간 문화 교류를 위해 열리는 축제인데요. 이천이십 평창국제평화영화제가 지난달 십팔 일 올림픽 메달플라자에서 개막했습니다. 사단법인 평창국제평화영화제 주관으로 열리는 이천이십 평창국제평화영화제는 남북 간 영화작품과 영화인을 교류함으로써 문화교류를 활성화하고 강원도 내 영화인을 양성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이번 영화제에는 다시 평화라는 슬로건으로 스물네 개국에서 아흔여섯 편의 작품이 출품됐고 부문별로는 장편 영화가 마흔아홉 편, 단편 영화가 마흔일곱 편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개막식, 시상식, 영화 상영, 공연과 전시 등이 이루어졌고 세부 행사로는 오대산 걷기, 시네 콘서트, 여름 영화 산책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함께 진행됐습니다. 네, 횡성군은 횡성 한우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오 개년 기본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지난 십오일 군청 회의실에서 이 기본 계획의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오 년간 횡성 한우 산업 발전을 이끌 새로운 청사진이 그려졌습니다. 지난 십오 일 횡성군청 회의실에서 개최된 횡성 한우 육성 오 개년 기본계획 수립용역 최종 보고회에는 참석한 한우 생산자 단체와 연구기관 등의 의견을 종합해 최종 계획안을 확정지었는데요. 횡성 한우 산업 육성을 위한 전략으로 생산 기반 구축, 친환경 개선, 동물복지 확산, 유통 판매 활성화, 교육정보 공유 등 다섯 개 분야로 나눴습니다. 횡성군은 이번 용역 결과를 토대로 치열해진 한우 산업 속에서 횡성 한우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육종 개량과 축산 환경 개선에 집중 투자할 방침입니다.
네, 충청도 소식입니다. 과수화상병은 치료제가 없어서 한번 감염되면 땅을 갈아엎는 것이 최선인데요. 충주와 제천, 음성, 진천 등의 농가가 과수화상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충청북도는 철저한 방역에 나설 예정입니다.
과수나무가 불에 그슬린 것처럼 말라가는 과수화상병. 주로 사과나무와 배나무에서 나타나는 국가검역병입니다. 충주와 제천, 음성, 진천 등에서 지난 십구 일까지 사백이십이 곳, 이백삼십사 점 구 헥타르 농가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지난 이 일 하루에만 서른두 곳의 확진 농가가 발생하며 정점을 찍은 이후 눈에 띄게 확산세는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충청북도는 과수화상병 확산세가 칠월 중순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철저한 방역에 대비합니다. 과수화상병은 마땅한 예방법이나 치료제가 없는 상황으로 감염 농가의 나무를 신속히 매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충청북도는 농촌진흥청에서 파견 나온 식물방제관을 충주와 제천에 배치하고 의심신고가 들어온 경우 현장에서 감염 여부를 확인합니다. 십일 일에서 십사 일 걸리던 매몰 기간도 일주일 정도로 단축하고 행정부지사를 위원장으로 과수화상병 종합대책 수립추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피해 지역에는 대체작물 지원과 소득화 시범사업 등 기술 지원을 신속히 나설 계획입니다. 한편 사회재난에 식물병해충 확산을 포함하는 재난안전관리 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해 공적방제 관련 예산 지원의 토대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는 현장 대응을 강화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마련해 지역 과수산업의 재도약을 돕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령시의 대천 해수욕장이 칠월 사일 개장을 앞두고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김동일 시장과 관계 공무원들이 대천해수욕장 개장 준비를 위한 현장 점검을 했습니다. 김동일 시장은 태극권 리모델링 현황 점검을 시작으로 공영 샤워장과 물품 보관소, 임해진료소 등 복합 커뮤니티 센터, 만남의 광장 바닥분수 조성 현장, 제일 지구 녹지대 정비 현장, 시민탑 광장 철거 등 주요 관광 기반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활 쓰레기 민원 처리반 및 청소 운영 인력, 쓰레기 불법 행위 단속 등 청결 관리 대책, 여성 대상 성폭력 범죄 차단 대책 등 불법 행위 근절 대책도 꼼꼼히 살폈습니다.
다음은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가 K방역의 하나인 마스크 제조의 중심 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생산부터 마케팅까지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양산시는 마스크 제조업으로 업종 전환을 희망하는 기업에 생산 기술에서부터 제조시설 설치, 수출, 마케팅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양산 부산대병원 의생명클러스터와 연계해 업종 전환 지원을 받은 업체는 어곡동 소재 두 개 업체와 용당 산업단지 내 한 개 업체 등 총 십여 개 기업입니다.
네, 포항시는 지역의 주요 현안을 해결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국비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진 트라우마 센터 건립과 영일만항 국제여객터미널 건설 등이 추진되도록 지역 의원들과 협업할 예정입니다.
이강덕 시장은 십육 일과 십칠 일 기획재정부와 국회를 방문해 포항시 지역 현안 해결과 국비 확보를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먼저 시정 역점 사업인 포항 영덕 고속도로 건설과 영일만 해경부두 축조 공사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또 일일일오 지진으로 인한 피해 시민들의 심리 안정 및 치료를 위한 국가 지원의 필요성과 함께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으로 인한 시민 심리 지원 요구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포항 트라우마 센터 건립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아울러 영일만항 국제여객터미널 건설, 종합운동장 리모델링, 장기읍성 복원공사 등 지역의 현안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국비 지원을 비롯한 적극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기획재정부 타당성 심사과 방문에서는 원활한 물류 수송과 차량 통행 불편 해소를 위한 국도 삼십일 호선의 이 차로 개량 사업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예비 타당성 우선순위 통과를 건의했습니다. 포항시는 주요 현안 사업의 막힘없는 추진을 위해 지역 국회의원을 비롯한 모든 네트워크와 협업해 내년도 국비 확보에 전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또 정책간담회 등을 통한 상호 협조 체계를 공고히 해 지역 발전을 위한 핵심 과제들을 세밀하게 챙긴다는 방침입니다.
전라도 소식입니다. 여수시의 미디어 콘텐츠 산업을 활성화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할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이천이십삼 년 건립될 예정입니다. 시청자 미디어 센터는 대통령 직속 방송통신위원회 산하기관인 시청자 미디어재단에서 운영하는 국가기관으로 시청자들이 직접 방송을 제작하고 미디어 교육과 체험을 하며 방송장비 대여를 지원받는 곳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국비 오십억 원을 투입해 방송 제작시설과 장비 지원을 맡게 되고 전라남도와 여수시에서는 센터 설립에 필요한 부지 제공과 운영에 대한 지원을 맡게 됩니다. 시청자 미디어 센터는 여수시 문수청사 부지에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이천이십삼 년에 건립될 예정이며 현재 서울, 경기, 부산, 광주를 포함한 여덟 곳에서 운영 중입니다. 네, 장수군은 뜬봉샘 일원의 다양한 생태관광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강석훈 기자입니다.
금강의 발원지인 장수군 뜬봉샘 일원에 생태체험 및 합숙장이 조성되는 이 단계 생태관광지 조성 사업이 본격 시작됩니다. 이달부터 오는 십이월까지 진행되는 이 단계 금강천물 뜬봉샘 생태관광지 조성 사업은 자작나무 힐링숲과 야생동물 서식지 생태체험 공간, 금강천물길 등이 조성 복원됩니다. 군은 자연환경 해설사와 수분마을 에코매니저 등 전문가 육성을 통한 생태관광지 홍보와 수학여행단, 전북 투어 프로그램 연계, 환경인증 등을 추가 등록해 관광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장영수 군수는 이번 사업을 통해 금강의 발원지인 뜬봉샘이 주변 자연 생태와 잘 어우러져 관광지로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공사 현장 등의 생산 현장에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이에 전북도 건설 노동자들은 막막해진 생계에 항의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전북 전주시의 한 공사 현장, 플랜카드와 함께 마스크를 쓴 건설 노동자들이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해당 공사 현장은 대부분 외국인 노동자들로 구성돼 있고 지역 주민들에게는 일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는 내용이 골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큰 거는 불법 외국인들을 먼저 일단 좀 쫓아내주고 그 빈자리를 우리 지역민들이 들어간다라면 그보다 더 좋은 날 좋은 게 더, 더 있겠습니까?
건설 노동자들의 가족들도 집회에 참여해 생계가 막막한 현실에 대해 호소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지역 경제도 흔들리고 있지만 가정의 경제도 지금 위태로운 상황에 있습니다.
건설노조 관계자는 전주에 타 광역시 업체가 들어와 지역 주민들을 배제한 채 외국인 노동자들만을 고용하는 불합리한 상황에 놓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어, 사실 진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 건설 노동자들이 굉장히 일자리도 많이 잃었고, 어, 굉장히 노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 현재. 그런 와중에 광주에서 온 기승건설이라는 업체는 아니 외국인을 싹 집어넣어놓고 지역민들 한 명도 지금 없습니다, 현장에.
해당 건설사는 광주에서도 외국인 노동자들만을 고용해 지역 주민들과 마찰을 빚고 있는 상황이라 논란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전주시청 관계자는 지역 내 일용직 노동자들의 일자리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 불법 체류자는 출입국 관리사무소와 그다음에 현장에 배치되는 외국인 관리는 고용노동부와 어, 협업을 통해서 가능하면 지역 건설 근로자들이 많은 현장에 배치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해당 건설사 관계자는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아, 인터뷰는 안 하시고요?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고용 유지를 위해 많은 대책을 내세우고 있지만 전북건설 노동자들의 현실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네, 익산 시민사회연대가 마한교육문화회관의 명칭 변경에 반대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계속해서 강석훈 기자입니다.
전북 익산 지역의 교육시민단체로 구성된 익산시민사회연대가 이십삼 일 전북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마한교육문화회관의 명칭 변경 반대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익산시민사회연대는 이십여 년 이상 익산 마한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마한교육문화회관의 명칭 변경은 익산에 대한 역사적 폄하라며 전북도의회는 마한교육문화회관 명칭 변경 시도에 대해 진정성 있는 사과와 재발 방지를 약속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전북도의회는 지난달 십일 일 마한교육문화회관을 익산교육문화회관으로 바꾸는 등 전북교육청 직속 여덟 개 기관의 명칭을 변경하자는 내용의 전북교육청 행정기구 설치조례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이 조례에 대해 재의요구서를 송부하는 등 전북도의회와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네, 코로나뿐 아니라 날이 더워지면서 식중독 위험도 부쩍 커졌습니다. 음식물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주방 위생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특히 가정이나 집단 급식소 등에서 음식물을 취급하거나 조리 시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제이 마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